당시 일본인들에게 절대적인 믿음이었던 삼한 정벌설은 임나 일본부설과 하나의 논리로 연결된다. 그 표적이 된 곳은 천오백 년 전 대가야의 찬란한 문화를 꽃피웠던 경북 고령이었다. 고령군 고령읍 연조리, 대가야의 궁궐터로 알려진 고령향교 일대. 이곳에 조선 총독은 임나 대가야국 성지란 비석을 세우고 침략의 명분 찾기에 나섰다.
일제강점기 때 이 조사된 이 지산동 고분군은 그 일제가 그 식민지 통치를 정당화하기 위한 어떤 방편으로 그 임나 일본 부설을 이렇게 뒷받침하는 증거를 찾기 위한 조사였기 때문에 그 제대로 뭐 이루어진 조사라고 보기 어렵고, 그야말로 보물찾기 하듯이 유물만 찾아내는 그런 조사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본의 야마토왜가 사 세기 후반 가야를 군사적으로 징벌한 후 임나 일본부를 설치해 한반도 남부를 지배했다는 설. 지금은 일본 학계에서조차 인정되지 않는데,
実際に日本書紀、その任那日本府という言葉が出てくる日本書紀を見ますと、そういったあの統治機関としての記述っていうのは一切ないんですね。あの大和朝廷という権力が、えー、朝鮮半島南部を支配するために置いた機関だという考え方はほとんどそのような考えを持つ歴史研究者はいないと言っていいと思います。で、それではあの今どのように語られているかと言いますと、あのこれは韓国のこのナクトンガンの周辺に、まあ、にじゅうぐらいのさまざまな国があったわけですけども、えー、日本列島からこの地域に、えー、まああのさまざまな先進文物をですね手に入れるために、まあ、日本列島からあの韓半島南部の国々に関わった和系の人々がいたわけですけども、ご世紀ろく世紀の日本列島と韓半島南部のですね交流で、まあ、加賀市を主体にした見方の中で位置づけられるようになってきました。
왜곡된 역사 속에서 대가야 최고 지배층의 묘역으로 추정되던 고령 지산동 대형 고분들이 파헤쳐졌는데, 땅을 파고 납작한 돌로 만든 공간에 시신과 유물을 안치한 후 여러 장의 판석으로 덮고 봉투를 씌우는 구덩식 골방 무덤은 그 구조상 도굴도 쉬워 피해는 더욱 컸다.
지금 현재 저희가 그 지산동 고분군을 이렇게 돌아보면은 그 대부분의 고분이 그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해방된 이후에도 뭐 도굴이 간헐적으로 이루어졌겠습니다만은 그 집중적으로는 아마 그 제대로 관리가 되지 않은 일제강점기 때 많은 그 도굴의 피해를 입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만 해도 지산동 고분군엔 무려 육백 킬로미터 추산되는 봉분이 있었다. 그러나 수차례 발굴조사와 도굴을 거치며 그 절반이 사라졌고 천년의 세월을 품고 고요히 잠들어 있던 대가야의 유물들 또한 많은 수가 흩어져 버렸다.